3장 1-2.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거짓 소망에 가려 있다. 그러나 거짓 소망에 가려 있다고 하더라도 그 진정한 소망은 언제나 내면에 존재하고 있다. 육체와 관련이 있는 가족이나 친척이나 친구들이 일단 이 세상을 떠나면 다시는 그들을 볼 수 없을 것이다. 그러나 나와 인연을 맺으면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또는 이미 죽은 사람들, 내가 원하고 있지만 아직 얻지 못한 모든 것을 심장 공간 속에서 모두 만나고 얻게 될 것이다. 그곳에 진정한 소망이 있다. 거짓 소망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 그것은 마치 보물이 묻힌 곳인 줄을 모르고 그 위를 계속 서성이기만 하기 때문에 결국은 묻힌 보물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. 모든 존재들이 매일 깊은 잠 속에서 브라만의 세계로 들어간다. 그러나 그들은 그런 사실을 알지 못한다. 그들의 의식이 무지의 어둠에 덮여 있기 때문이다.